대구 남구 십오 분 예술 동네 첫 번째 행사는 우리 대명 공연예술센터에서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그 행사 연출하시는 우리 연출님하고 또 강사 선생님들 오늘 미팅을 하신다고 해서 양손 무겁게 커피 싸들고 어, 한번 방문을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성인반 네, 강사 선생님, 네, 아름 선생님이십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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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공간 주인.
아.
오.
예, 한 달 만에 운영.
예. 네.
<laughs>
우리 선생님은 아, 원데이 클래스 현진 작가님 네. 오셨습니다.
어, 대명동 주민들이랑 같이 이제 마티스와 피카소의 콜라주 작품 도안을 같이 자기만의 스타일로 이렇게 만들어 보는 건데, 어, 신문지나 잡지, 색종이 이런 것들을 섞어서 이제 자기가 이제 마음껏 찍고 오리고 붙이고 이렇게 해서 아마 다양한 콜라주 작품이 나올 거예요. 마티스와 피카소가 살았던 그 시대의 파리 미술 이야기도 듣고 두 사람의 재밌는, 어, 이야기들, 에피소드들도 좀 같이 소개를 하면서.
그럼 그 두 미술가가 이제 파리의 풍경을 담아냈던 것처럼 이제 여기 대명동 주민분들도 이 동네나 마을을 좀 다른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도 있겠네요.
네, 네. 음, 그쵸, 그쵸.
칠월 일일 행사 연출, 총 연출을 맡으셨다는 어떤 행사인가요?
어, 대명 예술 꼴라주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어린이 합창, 그리고 성인 합창, 그리고 마을 주민 예술단이 참여를 할 거고요.
음,
그리고 그 지역에 기반하는 전문 예술가분들이 스테이지를 한 파트씩 이제 무대를 장식하실 예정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엔 대합창으로 구성이 될 예정인데, 대명동에 함께하는 목소리 하나하나 그리고 악기 연주 소리 하나하나가 꼴라주 된다. 그래서 하나의 작품과 공연으로 완성될 것이다 라는 이제 기획으로 시작을 할 것이고요. 대명공연예술센터 앞에 그래피티가 정말 예쁘게 되어 있는 그런 공터 공간이 있어요. 대명예술공연센터와 가까운 공연장으로 저희가 활용을 할 계획이고요. 그 지점과 공연예술센터를 이렇게 시각적으로 보이는 하나의 선으로 연결을 해서 그 연관성을 조금 이제 부여하고자 합니다.
어, 어떤 수업을 하시나요?
어, 일단 저는 합창을 할 거고, 어, 네, 여러분들이 오시면 노래는 촛불 하나와 그 다음에 신해철의 그대에게와 그리고 이제 메인 곡이 될 어, 하이스쿨 뮤지컬의 We Are in This Together를 대명 in This Together로 이렇게 번안을 해서 함께 불러볼 예정입니다.
지금 모집 중이죠?
네네네.
네.
빨리 들어오셔야 됩니다. <laughs>
<laughs> 많이 오세요.
네, 많이 오세요. 함께 노래해요. <laughs>